졌는데 왜 걸러지는 거야? 난
너는, 너는 그냥 리프야.
너가 방어딱이야, 앙카야.
강화 딱 앙카이드. 오 레벨 앙카이드.
살려줘, 줘봐. 각 뒤를 조심해.
왜 레드팀 세 명밖에 없... 나 과풀이하고 있구나.
나이스 각.
아니, 키를 뺏겼어.
이 미친 사람이 파보를 날렸어. 근데 왜 방금 우리 둘 다 안 밀렸지? 잘 모르겠.
잠깐 잘린다 이제.
사망 flag를 세운 티프의 모습.
오, 진짜 잘렸어. <laughs>
에이,
아니 잠깐 혼자 죽었는데?
머이즈를 파볼로 죽여버렸다. 오니 살아버렸다.
살았어, 멍청아.
맵 개같아.
샤인아 이제 네가 죽을 차례야. 잘 죽. 응?
야, 누가 방금 나 때렸으면 뒤졌는데. 존나 무서웠다. 에이. <laughs> 왜 죽을.
<laughs> 뭘 본 거?
이 못생긴 머이즈.
히즈 라펠.
양털이 없는 샤인. 네.
양털이 없어서 리조잉했어.
어차피 너 체력도 없어.
맞아, 체력도 없어서 내가 머이즈를
맞아, 리조인하는 게 더
오, 내가 킬스틸했어.
잘랐어.
뭐야, 렉백을 했네.
평범한 사람은 리조인하는 게 현명하지만 샤인이라면 그냥 물론
화가 나. I am angry. <laughs>
네가 착각이야.
화가 나. 킬스를 하려는데 렉백을 했어, 렉백을.
안 아니 샤인 교육당했어.
화가 나, 화가.
너
요한이를 득하자.
참고로 이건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
와, 그래?
개소리야.
음, 물론 이긴다면. 근데
해명을 교수.
진다면.
이길 것 같아.
He is 핑 아우라.
오야. 야, 라펠 존나 멀리 날아갔는데 레페케 미친 새끼.
아이씨! 아니, 안 맞아가지고 떨어져 버렸어.
아싸, 철갑은 내꺼.
아, 뼈리 엉구리.
에헤.
샤인 죽인다.
철갑이 내꺼.
돌검이었으면 이겼는데 나무검 개쓰레기야.
오, 앙카이드 피 왜요? 이걸 들어갑니다. 오, 잘랐어.
오, 무쌍을 찍는 앙카이드. 내가 갈게, 앙카야. 뭐야, 이 새끼.
그러 잘린다.
이 새끼 넉백이 이상해. 저 새끼 핑이 삼백이야. 혼 아닌데.
미쳤네.
작가사 내가 너에게 도움을 줄게. 위 아무도 없어. <laughs>
화가 난다, 화가. 저 새끼는 핑이 존나 터져.
작가사 말해줄게 내가.
레고.
거기다가 죽어.
혼자 떨어진 캐토의 모습.
여기서
내가
각 죽었.
화가 나, 화가. 뭐, 이제 필이, 네, 죽었네.
후!
노한의 트롤. <laughs> 과연 앙카 vs 캐터.
내가, 내가 다이아 이를, 다이아를 이을게.
알았어. 근데 너가 이으면은 괜찮은 것 같다.
오, 둘 다 패.
이 형이 다이아를 이어줄게.
알았어.
얘네 왜 계단을 안 쓰고 수직으로 올라옴?
수직 손잡이?
미친놈들. <laughs> 백 개 미쳤어 얘.
미안해.
어, 노한 넉백 안 받는 거 봐. 인경, 인경인가.
화가 나온다, 화가. 우리 밀리고 있어.
아니야, 쟤만 자르면 안 밀려. 근데 밀렸네. 수고해.
괜찮아.
오,
다시 밀 거야.
아, 화가 난다. 하나밖에 못 잘랐어. 어?
오, 캐터.
교육당한 한가이드 모습.
오, 오, 무쌍.
응?
무쌍을 찍는 캐터의 보스.
자.
어, 캐터 지금까지 오 킬 했어요, 오 킬.
일단님 무상 찍었어.
오, 뭐야, 로한이 키라오라. 블록 설치했는데 벽 뚫고 때렸어.
오, 이거 다시 밀 수 있나요, 샤인?
쿠쿠루 쿠쿠, 쿠쿠루.
앙카이드가 킬스틸했어.
이제 핑아우라 가고 있거든요, 핑아우라.
앙카라 너무 아파.
블럭이 없네. 블럭은 있는데 떨어졌어.
너무 아파.
어.
아니, 다 사네.
개발리면서 양털을 안 덮는 모습.
우리 털이 없어. 양털이 너무 귀해.
저 지금 여기 사건님 여기서 랭비오의 짬밥이 나오시는 부분 이겁니다.
어, 뭐야, 위에 쓰리
세상에
위에 세 명 있지.
인커밍이네.
아, 랭비오의 짬밥이 나온 사건님.
어? 야, 이건 진짜 위험한데?
야, 이건 너무 위험하다, 야.
자, 지금 보면 저기 중에서 세 명이 침대를 깨는 사람들 세 명.
아, 각이 다이아를 가면 안 됐어. 각이 가니까 밀려버렸어.
화가 난다.
시, 라펠 머리에 빨간 게 보이네.
빨강이 티엔티를 설치했어.
한 개 잘못 설치했어.
일, 앞에, 응? 뭐지? 다 죽었네?
뭐지?
뭐지? 아니야, 한 명 남았, 아, 두 명 남았, 두 명.
뭐 하는 놈들.
왜 안 내려왔다, 두 명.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저분은 침대를 깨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라펠 저번부터 계속 혼자 죽거든.
님들 베이스 위에 두 명 있어, 두 명.
우리 베이스 위에 두 명.
음.
오, 노안. <laughs> 저러다 죽거든요.
지금 하오 아우라. 자, 어, 여기서 광님, 여기서
아오, 아우라를.
아, 블록 설치 못했습니다.
광님도 여기, 제가 여기서 광님도 랭비오 짬밥이 나오시거든요.
오, 안 나왔거든요.
어!
어이!
화가 납니다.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베이스를 만든 것 자체가 이제 랭비오의 짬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제가 팁을 드리자면 위에 하우스가 있는데 캣다 먹었습니다.
어? 날라갔는데? 뭐 이제, 뭐 이제, 뭐 이제, 아.
내가 유리를 가져올게. 유리가 해야 되네.
이 탑 위에 두 명 있어.
자, 강님도 랭비오 시즌 원 유저이시거든요.
앙, 앙카야. 베타 유저거든요, 저.
자, 베타, 어쨌든 그렇답니다.
시작하였지.
베타, 츠, 베타 유저가.
음, 그렇습니다.
자, 허이.
아니,
샤인.
저, 초인 교육.
아까부터 저 파보를, 저한테 파보를 날리시는 분이 한 분 있거든요.
혹시 그분 이름이 인으로 시작하고 준자로 끝나나요?
어, 아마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인성이 많이 안 좋다는 그, 그 이름?
저, 저, 거, 거, 오.
화가 납니다. 체력이 없어.
저, 걔도, 오?
잘랐나요?
음.
니킬 못 보는 캐토.
자, 지금 레, 러시풀, 러시풀 이제 랭비오 유저거든요. 자,
갑니다, 러시풀.
랭겨전 걸 앙카이드가?
자, 랭비오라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라펠도 랭비오 유저입니다. 라펠, 라펠, 교육.
아, 화가 납니다.
빨렸어요.
여러분, 참고로 이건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제.
곽, 곽지 시리즈.
이, 여러분들 이제 랭비오라 하시면 됩니다, 랭비오.
랭비오는 화가 납니다. 화가.
이 개새끼야, 새끼야네.
자, 근데 사실 랭비오보다 여, 여기 방에서 한 명 내전하는 게 더 좋은, 좋은 부분이거든요. 캐터, 아니, 캐터님이.
웬일로 이따까지
그, 샤인 어떻게 생각하세요?
랭비오는 시드니 좀 빼겠습니다.
사과를.
랭비오는.
신 초기화 됨?
샤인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방에 대해서.
지금?
그, 시,
화가 납니다. 다음,
그 뭐라 하는지 못 들었습니다.
끝나.
다음 시즌은,
그 이제,
어, 신 초기화 된.
이제 내전방에서 내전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요?
아, 시즌이 초기화됐다고요?
다음 시즌은 제가 천 점을 찍을 거예요.
네네.
화가 나요.
저 천점을 찍을 거예요.
자, 천점을 찍는다 해도 외국인들의 렉,
뭐, 아직 초기화 안 돼.
렉이랑 아이패드 가지고 개지랄.
외국인의 특징이 실력으로 못 가고 렉으로 갑니다, 렉으로. 병신입니다, 병신.
렉으로 가나요?
네.
너의 실력은 안 좋아 이렇게 말은 못하고 너의 핑은 렉 걸려.
네, 렉으로 갑니다. 어, 그렇게 갑니다.
오, 왕카이드.
그게 현실이에요.
우리 보고, 우리 보고 인터넷 고치라는데 우리가 너네보다 인터넷 좋. 쿠쿠루쿠쿠.
그건, 그건, 그건 맞아요. 그리고 걔도 와이파이라는데 와이파이가 이때 그걸 안
프로빙.
멍님.
가이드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님 근데 왜 갑바 입고 있어?
저, 가게 두 명 교육?
제가 두 명 주세요.
에이, 못생긴 노한!
못생긴 노아.
아니, 그게 어이가 없는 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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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님.
교육당하는 샤인.
음흠.
저 랭크로 하면 이제 get your Wi-Fi 막 이러는데 와이파이가 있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 거 아닌가요?
와이파이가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와이파이가 외국
뭐, 침대 부서져요.
맞습니다.
와이파이면 저희가 핑이, 핑이 저희가 이백이 아니라 삼백을 넘어갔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외국인, 외국, 예, 대한민국 이제 외국이 있고 그 걔네들이 이제 하이픽셀을 한다. 그러면 핑이 한 삼백이 넘어가는, 나오, 넘어가는 부분이거든요.
맞아요. 쟤네들이 한국 오면 핑이 삼백 넘어, 이백사십 넘어가죠.
이 우리나라에 지금 인터넷이 매우 좋기 때문에 그래도 백, 백 후반대 정도 이제 중후반대 나오는 건데요.
맞습니다.
초반. 자, 진리는 모르고 있습니다. 저 로한 녹두 씻는 모습.
로이지를 자르고.
저 뭐하나요, 로한?
러시볼 뒤에! 러시볼 뒤에!
러시풀 지금 양각입니다. 갱뱅. 오케이.
뱉어먹었습니다.
좋습니다.
빙빙이야.
애초에 원래 제 거였지만.
자, 러시풀, 러시풀 좋아하죠, 지금. 자, 러시풀. 자, 와프 어디 가나요? 와프.
안
와프 또,
<laughs> 라펠을 버리는
떨어졌습니다.
어,
로아프.
어, 어, 또 죽었네? 아무도 안, 어,
예.
저, 이지랄하는 와프.
안 죽었어요. 어.